구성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코로나십구의 전국적인 확산으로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특히 우리 대학이 있는 원주에서 코로나의 확산 속도가 매우 빨라서 걱정이 아주 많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학기 개강이 임박했기 때문에 우리 대학의 방침을 긴급하게 정해서 알려드릴 수, 알려드려야 할, 아니, 다시 할게. 어, 가만있어 봐. 아이, 미안합니다. 이거 어떡하지? 이에 이 학기 개강이 임박한 시점임을 감안하여 우리 대학의 방침을 긴급하게 알려드립니다. 제가 생방송이라는 것을 깜빡 잊고 다시 한다고 했습니다. 그냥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코로나 방역의 원칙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현재의 전국적인 방역 이 단계 상황에서 방역 삼 단계를 염두에 둔 상당히 강화된 방역 지침을 마련해서 시행하고자 합니다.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선 팔월 삼십일일부터 시작하는 이 학기의 첫 사 주간 수업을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아, 애초에 에, 광화문 집회 등을 감안해서, 어, 일주일 전에 이 주간 비대면 수업을 공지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지금은 그때와 상황이 더욱 달라진 이런 확산 추세를 보이기 때문에 이 주를 더 추가해서 초기 사 주를 비대면 수업으로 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사 주 이후의 수업 방식은 그 이후의 코로나 상황을 감안하여 다시 결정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수업 외에도 무엇보다도 이 교내의 감염을 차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외부인의 교내 출입을 적극적으로 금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우리 대학이 학교 안에서 시행하는 행사나 학교 바깥에서 예정하고 있는 행사, 모임 역시 전면적으로 중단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교내 업무도 철저하게 방역과 거리두기를 준수하면서 진행, 진행할 예정으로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방침에 따라서 당분간 외부인의 교내 출입은 원칙적으로 금지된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업무상 출입을 하셔야 할 경우에는 발열 검사를 거쳐서 제한적으로 출입하게 된다는 것도 알려드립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체육관, 테니스장, 운동장은 개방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어, 또 저희가, 어, 오랫동안 학술정보원을, 어, 지역 시민들에게 개방했습니다마는 코로나가 확산되는 이 시점에서는, 어, 학술정보원의 운영 역시 제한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교내 업무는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유증상자나 감염 의심자 또는 발열 등 이상이 있는 사람의 출입은 제한하려고 합니다. 또 학생들이 주로 이용하게 되겠습니다마는 생활관, 식당, 통학버스 역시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하여 운영할 예정이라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대학 차원에서는 정기적으로 교내 방역을 실시하고 밀집구역이나 감염 의심구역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방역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 사전 예방 및 조기 발견을 위하여 본부 부서와 단과대학 및 학과를 대상으로 상시 모니터링을 실시하는 등 신속 대응 체제를 구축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기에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방역 조치는 오늘부터 즉시 실시하게 됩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부터 우리 대학과 우리 대학과 구성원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인 만큼 구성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외부 행사나 모임은 가급적 자제하시고 교내외를 막론하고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등 개인 위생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하여 주시기 바라며 감염 혹은 의심 증상이 발생할 경우 즉시 신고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상에도 없던 코로나십구의 엄청난 재확산으로 구성원 모두의 불편함은 말할 수 없고 수업을 비롯해서 대학 운영 전반에도 막대한 지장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본부에서는 이 위기 상황을 빠르게 이겨내고 대학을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특별히 구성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이해와 협조를 요청드리면서 늘 건강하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